우와, 이게 뭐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단양역, 단양역 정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에, 빨갛게 피는 복숭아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요거 아주 특이한 꽃이네요. 살구꽃이네요. 이거는 살구꽃이 어떻게 이렇게 빨갛나? 편안히 쉴 수 있는 그런 정자가 기다리고 있네요. 단양역이 보입니다. 저기 보면은 번지점프 하는 곳이 보이고 있고요. 저 멀리 산 위에 시루섬입니다. 저쪽에 보이는 음, 영화 시루섬이 어, 아시죠? 그 곧 제작 방영 예정입니다. 단양역 아, 보이시죠? 아주 깨끗하게 단장을 해놨습니다. 구석기 시대를 연장하는 그런 조형물이 있네요. 태고의 햇빛 속에 비바람 속에 하느님이 땅님을 우주의 속살과 뼈만 골라서 여덟 개의 큰 역과 더불어 있는, 야, 시루섬 보십시오.
이 지나가면서는 단양역이 단점이 있습니다. 지나가면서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그런 역입니다. 이 지하차도가 있어서 지하차도로 지나가면은 단양역을 모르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어떤 이정표나 간판이 필요합니다. 지하차도로 지나가는 차는 전혀 단양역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예, 단양군 관계자들은 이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번지점프하는 곳입니다. 단양. 망향탑이죠. 이곳이 구단양인데, 예, 고향을 그리는 사람들은 애한이 담겨 있는 듯합니다. 예. 망향탑. 아, 저 멀리 개나리 핀 거 보십시오. 우와, 멋있다. 전에는 음, 이 흐르는 강을 어, 남한강이라 불렀죠. 근데 지금은 한강으로 통합해 부르고요. 어, 또 단양 자체에서는 또 단양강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단양강은, 단양강은 흐르는데 뭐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단양강은 흐르는데 철쭉꽃 진달래가. 이야, 보십시오. 어우, 이 개나리 꽃도 어, 한국에만 많이 분포되어 있다 그래요. 우리나라만, 대한민국만 많이 분포되어 있는 꽃이라 그럽니다. 이상 단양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단양역 앞으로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어, 지하차도가 인, 다리를 건너서 지하차도가 있으면 그것이 단양역입니다. 매월당 티비에서 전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